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겸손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지나치게 낮은 자세를 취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사양도 심하게 하고, 근데 왠지 그런 분들을 만나고 나면 기분이 개운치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는 그분이 갖고 있는 열등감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신 안의 열등감 때문에 스스로 꼬리를 내리고 낮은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교감이나 대화할 여지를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자이 오사무라는 작가의 소설 인간 실격의 주인공 요조는 거짓 겸손의 대명사입니다. 이 요조라는 사람은 사람들이 서로 속고 속이며 사는 그런 모순 투성이의 존재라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말싸움, 자기 변명을 할 줄 모릅니다. 사람들이 화를 내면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공포로 얼어붙습니다. 그런 자신을 감추기 위해서 익살꾼이 되어서 필사적으로 남들의 비위를 맞춥니다. 그러나 세상에 적응하지 못한 채 사람들에게 이용만 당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거짓 겸손 때문입니다. 거짓 겸손. 자, 이 거짓 겸손은 그 밑바탕에 있는 감정이 열등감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지각하고 경험할 수 있는 능력과 의식에 있다고 합니다. 즉, 사람의 삶의 가치란 바로 삶이 존재하는 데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하느님의 창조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희망과 두려움, 사랑과 이별, 소망과 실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안고 있는 자신만의 문제를 해결해 왔고 또 고통을 견디어 왔습니다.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사람들은 고통을 덜 느낄 수 있는 많은 전략들을 시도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삶은 가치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기 인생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은 진정한 겸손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당당합니다. 자신을 높이지도 않고 낮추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겸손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야 됩니다. 자기 합리화가 아닌 자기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기 합리화는 어떻게 보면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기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는 훈련하는 것이 자기 이해를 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매일 훈련하는 가운데 내적인 힘이 생기고 진정한 겸손이 몸에 배게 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융은 이것을 그림자와 함께 사는 삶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심리학자 융은 사람이 연속적 재난에 빠지지 않고 어떻게 자기 그림자와 함께 살 수 있는가 고민했습니다. 그림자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어두운 부분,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부분, 그런 것을 그림자라고 말합니다. 융의 결론은 내가 그림자를 인식한다는 것은 겸손을 위해서 꼭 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혹 자기는 그림자가 없다, 결함이 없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자신 안에 있는 그림자를 무시함으로써 자신을 철저하게 흠이 없다고 여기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 사람은 오만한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림자를 인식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결점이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당하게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엔 수녀님이 들려드리는 위로의 시 하나 보내드립니다. 쓸쓸한 날만 당신을 이라는 제목입니다. 기쁜 날보다는 쓸쓸한 날만 당신을 찾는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살아온 날들의 부끄러움이 노란 수세미 꽃으로 마음의 벽을 타고 오르는 날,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따돌림 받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날, 사랑의 충고보다는 가시돋친 비난의 말들로 제 마음은 하늘 바다의 고요한 섬으로 떠서 눈물을 흘립니다. 어느 때보다도 맑고 겸허한 기도를 구름으로 피워 올립니다. 쓸쓸한 날이 꼭 필요함을 새롭게 알려주시는 저의 노래이신 주님. 예. 자, 오늘도 하루 행복한 날 되시라고 강복드립니다. 예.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